근데 두 손가락이 생각보다 그 물리적으로도 제법 센가 보지? 어? 근데 저거 반지 이미 껴져 있는 거 아님? 아, 돌싱이신가? 아니면 이미 결혼하셨나? <laughs> 어, 유부녀신가? 반지가 이미 껴져 있는데? 그럼 이건 불륜이잖아. 아니, 근데 네 번째 손가락이 이미 껴져 있잖아. 껴져 있는데 그 위에 또 꼈는데? 인형 없어졌어. 고개 외면해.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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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거의 없.
So it was thee who would become my lord.
아, 버티지 말고 죽어. <laughs> 왜 자꾸 버티는 거야? 한 대 남았으면서. 수복룬을 얻는다. 죽음 왕자의 수복룬. 컷! 화로 큰 거 봐. 엄청 커. 말로 한참을 뛰어야 돼. 사이즈 보소. 자, 이거 태우기 전에 해야 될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다른 보스 먼저 잡읍시다. 저거 불태우면 파르마즈라로 바로 가야 돼서 필드들이 막 바뀌고 이런 것들이 좀 있어. 그러니까 저거 잡기 전에 해야 되는 것들 좀 먼저 합시다.
완전 말랐어. 연출 좋은 거 봐. 피의 왕조라서 피에서 나타나.
Dearest Miquella, you must abide alone a while. Welcome, honored guest, to the birthplace of our dynasty.
얘도 이제 흉조죠. 피의 군주 모그. 나 근데 얘 패턴 몰라요. <laughs> 하나도 몰라. 깡딜로 영체 삼아서 방패 삼아 깨가지고. 와? 어려움이 예상되네요. 어? 그래. 아.
Is mine and mine.
야, 얘 세다. 큰일 났다. 키 커서 안 맞았죠? <laughs> 그래. 두어.
오너 그만해! 니! 아, 그만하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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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채 채우는구나. 아, 맞아. 얘 체력 채우는구나. 저거 하면서 잊고 있었다. 아, 와, 와. 이 모션 팀이 그거를 진짜 잘 아는 사람인 것 같아. 어느 타이밍 때 딱 굴르려고 하는지 그걸 잘 아는 사람이야, 이거. 이거 봐. 구르기 캐치 다 당해. 엇박도 엇박인데 딱, 아, 이 모션 나오면 사람이 구르려고 반응하겠지에 대한 그 연구가 되게 잘 돼 있어. 쓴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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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이고. 그래, 얼마든지 괴롭혀봐. 네 삼지창은 결국 내게 될 거야. 오, 위험했는데? 아이고. 이제 조금씩 피하고 있긴 하다.
2,000 years later.
그러니까 필드 장악을 조금 많이 돼 있는 느낌. 요거랑 헷갈려. 지금 이거는 데미지 안 입는 그냥 장판이잖아요. 이것도 약간 헷갈릴 때 있어. 싫어? 아! 아, 이런 기본적인 걸 맞아줘?
두 대는 돼? 아, 두 대 안 되네. 한 대만 허용해 주는구나. 아, potion 사실상 지금 5개라고 봐야 되는데, 아. 벌써 쓰냐, 너? stun 쌓아놓고. stun 다 할 때 됐는데? 그렇지. 아, 체력 많이 달게 했는데. 너 안 끝났지? 그럴 것 같았다, 이 자식아. 아. stun 거의 걸릴 때 됐는데. Stun. 컷!
I can see it as clear as day. The coming of your dynasty.
아, 힘들어.
Mohgwyn.
아, 42만 조? 야, 여기 지금 오는 거 아니었네. 아.
내가 지금까지 잡는 보스 4배 준다, 야. <laughs> 맞냐? 그래도 잡았죠? 맞긴 한데, 아, 이거 진짜 순서가 많이 잘못됐었구나. 그래. 이 정도까지 그게 내가 모자라다는 느낌을 받을 만한 건 아니었는데, 4배 차이 정도면은 거의 그때네. 얘가 거의 맨 마지막 지역이라고 해도 그렇게 큰 과언 아니겠는데? 화산관도 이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화산관 한번 봐야겠다. 안 되겠어. 기분 나쁘겠어. 오늘 기분 나쁘겠기 때문에 라이커드 넌 오늘 퀘스트 없이 죽는 거야. 어? 죽어! 그렇지.
And the one only known as the Lord of Blood.
아, 없네. 라이커드는 여기 포함 안 되는구나.
Ranni is said to have cast aside her great rune. So here at the Hold, we seek the whereabouts of the remaining three shard bearers.
그럼 이제 말레니아 남았네.
If you should learn anything of these matters, I'll trade your findings for a hidden treasure or a long-lost rite known only to me.
왜냐면 얘가 어느 시점 이후로 이 원탁을 떠나서 더 이상 이 보상을 못 받는단 말이에요.
We both desire to stand before the Elden Ring and become Elden Lord. As such, I hope we are compelled to work together.
아, 그러면은 다음 말레니아겠네. 그럴 것 같네요. 말레니아 잡고 엔딩 봐야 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네. 일단 부절은 다 모였으니까 보면은 보자. 성수의 비부절 다 모였거든요. 그래서 아마 엔딩 보기 전에 말레니아를 먼저 도전하지 않을까? 왜냐면 이게 메인이 이제 불가마 태워야 되는데, 불가마 태우면 이제 황금나무 불타면서 그거 되잖아. 필드가 좀 바뀐단 말이에요. 몇몇 퀘스트들이 더 이상 진행 안 되는 부분들이 분명 생겨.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확인을 하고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태우는 걸 그래서 조심해야 돼.